대박, 이거는 보고 가세요.
아, 빨리 때려.
또 뭐야?
네 평소에 내가 때릴 수 있으니까.
진짜 세게 때린다 이제.
양악시술.
아 진짜 야 존나 무섭다 여기. 아 나 진짜 야 나 진짜 존나 무서워.
야,
야, 불법 여기 아니야. 나 처음 때려봐.
<laughs>
나 처음 때려봐.
아 진짜 너 존나 무서워.
나 처음 때려봐.
환자님 움직이시면 안 돼요.
들어갑니다.
양악시술, 양악시술. 근데 때리는 사람도 아플 것 같아 이거 턱이라 뼈가 있어서.
아 잘못 때렸어. 아, 잘못 때렸다.
야 존나 찰지겠다.
자 갑니다. 아까처럼 실수하지 않아요. 3, 2, 1.
슬기 형 그렇게 찰지진 않는다.
되겠다 했는데 그게
펼쳐야 되겠다.
지금 세대 나갔어, 세대.
중간에 제가 한 아랫 있으면 이렇게 빼쭉 나와주면 안 돼?
알았어.
아래
아, 나 존나 행복해 내 손.
제가 한번 실험해봤는데 아프더라고요.
아 진짜
진짜 아프겠다.
코, 입.
바신창이다, 바신창이. 바신창이, 바신창이. 얼굴 초토화 상태야.
어디 맞고 싶어?
눈두덩이요.
아 여기 아마 핏줄 있을 텐데.
여태가 빗나갔으니까 한번 제대로.
야, 진짜, 야, 제대로 들어갔다. 야, 죽겠다, 죽겠어. 야, 이쯤에서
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바지 왜? 아, 그냥
반대쪽으로 찍어요.
바지 너무 많아.
그러면은 엉덩이 죽어.
엉덩이 그 고양이자세 싹. 저 물 좀, 야, 분무기 없냐?
야, 물 이렇게.
아, 고양이. 고양이. 야.
좋대 저거.
아, 어디를 때려줘야 되나?
아,
여기? 여기 때려야겠지?
제가 남자.
야, 엉덩이 좀 들어.
네.
허리 너 허리 잘 꺾잖아.
형 이거 어때요? 이거 이거 어때요?
그래? 괜찮아, 나 손 안 매워.
야, 찰진데 소리?
야, 한 대 더 남았어.
빨리 빨리 막.